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꼭 오 년째가 되는 날입니다. 그날을 잊지 말자는 취지로 지금 전국에서는 세월호 참사 기억식이 열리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가던 경기도 안산 단원고 학생 등 사백칠십 명, 사백칠십육 명을 태운 세월호는 진도 앞바다에서 침몰했고 삼백사 명의 안타까운 목숨이 희생됐습니다. 그날 우리들의 가슴 속에서 머릿속에서 절대 사라지지 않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. 가만히 있으라. 왜 그랬을까요? 우리는 여전히 그 의문을 아직도 풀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여전히 가만히 있으라는 말만 있는 게 현 시점입니다. 이제 공소시효조차 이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지금 추모식 장소에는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과 특별수사단 설치를 위한 국민서명운동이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시민 여러분, 시민 여러분께서 잠시 바쁘시더라도 서명운동에 같이 함께 해주시고 이 자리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부터 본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세월호 참사 때부터 매년마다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는 노래입니다. 방금 들으셨던 노래입니다. 잊지 않을게와 사월에 진 꽃잎을 김인웅님과 함께 불러봅니다.
잊지 않을게, 잊지 않을게, 절대로 잊지 않을게. 기억할게, 다 기억할게, 아무도 외롭지 않게. 잊지 않을게, 잊지 않을게, 절대로 잊지 않을게.
기억할게, 다 기억할게. 아무도 외롭지 않게. 천년이 가도 십년이 가도 나가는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. 잊지 않을게, 잊지 않을게, 절대로 잊지 않을게. 꼭 기억할게, 다 기억할게. 더 이상 외롭지 않게.
함께 기억해 주시는 여러분을 감사드리고 또 함께 유가족들을 위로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곡은.